안녕하세요, 삼대천입니다. 요즘 제가 태닝 너무 하고 싶은데 비 때문에 태닝은 밖에서 못하지, 태닝샵 가기엔 좀 부담스럽지 해서 찾은 게 바로 요겁니다. 요거는 집에서 그냥 몸에 바르고 3, 4시간 기다리면 자연스럽게 태닝이 되는 제품입니다. 셀프 태닝 전에는 각질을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 크림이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3, 4시간 동안은 물에 닿으면 안 된대요. 그래서 3, 4시간 후에는 바로 샤워로 깨끗하게 닦고 그냥 생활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요거를 바르고 3, 4시간 뒤에 샤워만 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태닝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얘를 딱 한번 했을 때 얼마나 까매지는지 한번 보시죠. 일단은 앞쪽은 이런 상태, 옆쪽, 뒤쪽. 그리고 이게 바르면 까매지는 거라서 손바닥으로 이렇게 바르면은 손바닥도 까매진다고 해가지고 이런 장갑을 쓰시고 하면은 더 좋다고 해서 장갑을 꼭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. 제품의 색상은 이렇습니다. 이게 살짝, 살짝 묽은 재질이고 이게 뭉치지 않게 골고루 발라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일단은 다 발랐는데 아무래도 착색이 되는 약품이다 보니까 옷에 묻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검은 옷 추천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난 뒤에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3, 4시간 뒤에 샤워를 해야 되는데 모르고 잠을 들어 버려가지고 한 7시간 정도 했거든요. 1회차. 자, 이렇게 돼서 저는 조금 드라마틱한 그런 상황을 좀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 한 번에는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요 정도가 변하고요. 앞으로 한 2번, 3번, 4번, 5번 정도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여러분 모두들 뜨끈하세요.